안녕하세요. 맛있고 건강하게 그리고 체질 음식을 지향하는 음식 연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비위가 굉장히 약한 것 같은데 의외로, 아니 닭똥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은 똥집이 아니고 네, 모래주머니죠. 모래주머니. 닭의 위인데 이게 정말 순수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위가 약하신 분들은 물론 간도 약하기 때문에 위도 약한데요. 요거가 그대로 우리 몸에 들어오면 닭의 그 닭 모래집 자체가 굉장히 근육질이 그냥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네, 꼭꼭 씹어만 드시면 네, 그대로 우리의 위를 잘 보호해주는 이런 아주 단백질 덩어리인 거죠. 그래서도 비위가 약하신 분들이 네, 닭똥집 네, 생각만 하면 좀, 어, 좀 그렇기는 하지만 이 모래주머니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요 모래주머니 맛있게 만드는 법 오늘 영상 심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들어가 보실까요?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국내산 닭근위, 네, 모래주머니죠. 요거가 구백 그램이기는 하지만 물에 데쳐서 나오면은 아마 한 칠백오십 그램 될 거예요. 그래서 식구가 한 네 부, 네 명인 집은 그냥 다 볶아, 볶아놓고요. 밑반찬처럼 드셔도 괜찮아요. 자, 저는 오늘 이거 반만 하려고 하다가 그냥 다 씁니다. 파프리카 근위 볶음이기 때문에 약간 오늘은 중국 버전이에요. 이거 백오십 그램 이렇게 채쳐져 있고요. 네, 빨간색은, 어, 네, 있으면 쓰시고 없으시면 당근으로 하시는데 그래도 빨간색이 들어가야 음식이 고급져 보여요. 어, 양파는 요거 제가 한 팔십 그램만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네, 요 정도면은 그대로 네, 삼십 그램 되겠습니다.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죠? 그리고 당근, 네, 짜투리 당근 굴러다니는 거 요거 활용할 건데요. 요거 네, 제가 조금 한 육십 그램만 요거 쓰고 요거 쓰면 육십 그램. 자, 양념은 요렇게 심플합니다. 자, 된장은 뭐냐면 그래도 이 근위의 냄새를 좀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된장물에 풀어서 살짝 데치기 위한 거고, 요 된장은 삼십에서 사십 그냥 밥숟가락 푹 퍼서 그냥 하시면 돼요. 이거는 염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근위를 한번 씻어야 되니까. 어, 그 다음에 요거 양념은 매운 양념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늘 삼십, 삼십에서 삼십, 뭐 한 사십 들어가도 되고, 굴소스는 육십에서 칠십 들어가시면 되고요. 깨는 밥숟가락으로 퍼서 한, 한 삼분의 이 정도. 그리고 요거는 밥숟가락 끝으로, 네, 밥숟가락 끝으로 한 요 정도 한 거예요. 오목한 숟가락으로 해서 이 그램. 그 다음에 중요한 거가 기름인데 식용유로 하셔도 되고요. 또 들기름 있으신 분들은 생들기름 저처럼 쓰시면 맛이 정말 따봉이겠습니다. 핏물 빼주고 네, 이 근위는 전부 다 냉동으로다가, 어, 유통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온에서 해동하는 것보다 미리 네, 냉장에서 해동시켜 주시는 것이 단백질, 피가 단백질이잖아요. 주성분이. 그래서 덜, 어, 변질되니까 되도록이면은 냉장에서 해동해 주시는 게 좋아요. 된장 풀겠습니다. 네, 집된장 쓰셔도 되고요. 공장표 된장 쓰셔도 괜찮아요. 자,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데쳐낸 다음에 손질할 거예요. 이렇게 핏기, 핏기만 가시면 돼요. 여기서 뭐 푹푹 삶는 게 아니에요. 자, 다 됐습니다. 뭐 한 삼십 초 정도밖에 안 걸렸어. 그죠? 네, 쏟아붓고. 된장이 있기 때문에 꼭 헹궈, 헹궈 주셔야 돼요. 여기 된장 알갱이에서 또 염도가 또 나오잖아. 그죠? 오, 보세요. 이렇게. 네, 이게 짠맛의 된장이란 말이에요. 이게 들어가면은 된장 맛이 나기 때문에 꼭 어떻게 이렇게 헹궈 주셔야 돼요. 네, 된장 붙어 있는 거 털어내느라고 이렇게 씻는 거죠. 네, 이러면요. 네, 냄새 하나도 없어요. 요거는 크니까 요렇게 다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씩만. 어떤 분들 자르라고 하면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야 네, 길어서 네, 먹기도 좋아요. 네, 구백 그램 아까 데쳤잖아요. 네, 요거 남고 요거 썰었는데 사백 그램 썰었어요. 딱 네, 칠백, 칠백오십 그램 정확하게 나왔거든요. 네, 요렇게 반 갈라서 네, 요거 드시고 며칠 있다 또 요거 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쁘게 그냥 뭐 쪼가리 남은 거 아무렇게나 썰으세요. 이쁘게. 네, 육질이 두꺼운 거는 조금 가늘게 폭을 좁게 해서 썰어주시면은 이쁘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네, 볶아 볼게요. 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자자자. 왜 안 떨어져? 네, 불 일단은 중약으로 올려놓고 네, 마늘향 같이 내면서 들기름 없으시면 식용유 쓰셔도 돼요. 네, 그런데 카놀라유나 포도씨유보다는 콩기름이 훨씬 더 한국 음식에는 잘 어울려요.
자, 요거를 익혀 주, 주시기 위해서 물을 조금 바닥에 깔아야 돼요. 삶을 때 다 익히면 되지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 가운데가 두, 네, 동그랗게 두껍잖아요. 이 가운데까지 다 익게 만들려면 얘네들은요, 얇은 데는 다 오그라들어서 맛이 없어요. 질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요리를 하셔야 얘네들이 빨리 익으면서 보들보들하니 오돌오돌한 그 맛이 나오는 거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요거 얼른 익을 때까지 뚜껑 살짝 덮고 익혀주세요. 네, 땡. 짜잔. 네, 익었습니다. 네, 여기서 얼른 불 세게 해가지고요. 빨리빨리 들어가야 돼요. 네, 양념 들어가고 굴소스만 넣어가지고 조금 싱거운 듯한 느낌이 드시면 고추장을 살짝 넣어보세요. 그러면 색깔도 더 뿔그스레하니 맛있어요. 이렇게 딱딱한 거 얼른 먼저 넣어주고, 자, 불 세게 해서 얼른, 네, 네, 양파도 넣고요. 네, 청양고추도 맞아 다. 네, 얘는요, 이 야채 간이 다 안 뱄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짭조름하니 간간하니 맛이 배이도록 하셔야 돼요. 끝! 자, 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야. 네, 일명 닭똥집 닭근위가 이렇게 화려한 야채를 넣으니까 네, 요리가 됐지요. 가족들끼리 네, 사랑합니다 하면서 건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맛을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제가 덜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네, 더는 것도 이쁘게 짠. 네, 좀 더 큰 거. 네, 요렇게. 자, 제가 만든 홈메이드 연주표 약주, 약주인데요. 제가 용수를 안 받고 그냥 막 걸러버렸어요. 근데 막걸리라고 하기엔 그렇고 일단 알코올 도수는 십이 도가 됩니다. 한 잔 쭉 들이키면서 제가 안주를 먹어보겠습니다. 한 잔 쭉. 아, 맛있다. 어우, 제 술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다. 진짜 금호동 여기 금호역 일 번 출구거든요. 제가 이제는 이제 사실대로 얘기하지만 화, 금 영업하는데 술 늘 제가 짱 박아두고 있어요. 오셔서 한 잔 달라고 하시면 제가 얼마든지 길 가는 나그네에게 한 잔 올리겠사옵니다. 자, 여러분들도 근위 볶아서 같이 드시자고요. 음, 네, 소주면 더 좋고요.
고량주도 좋고요. 맛있다. 구독자님들, 네, 닭근위 볶아서 맛있고 행복한 식탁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 공유까지. 네, 사랑합니다. 부탁드려요.